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대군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대군이라고 하게 되면은 옛날에 전쟁터에서도 쪽수가 많으면 유리하지 않습니까? 쪽수가 많은 대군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만큼 이 쪽수가 중요한 건데, 자, 고래 매집이 실질적인 호재로 나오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고래예요. 이 물량대, 엄청난 큰 물량대를 갖고 있는 애들이 시바이누를 지금 다시 한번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우리도 고래처럼 이렇게 큰 물량이 없어도 어떻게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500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제가 지원해 드릴게요. 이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도 시바이누의 고래 등에 업어 타서 어떻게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시바이누 고래들이 모여들고 시바이누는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다. 자, 거래량 증가랑 고래 활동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수준을 목표로 삼을 것인데, 이거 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자, 고래의 매집. 자, 이게 어떤 일들을 만들어내냐? 거래량 폭증을 만들어냅니다. 그러고 나서 단기 급등을 만들어내요. 이번에도 유사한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다는 것이 아주 핵심이라고 여러분들 볼 수가 있는데, 자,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대형 투자자들은 10월 초부터 포지션을 늘려왔다. 그런데 가격은 오히려 하락이 나왔죠. 이거 얼마나 좋은 신호입니까, 여러분들? 장기 보유자들이 향후 수익을 기대하는 시장 저점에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량 회복으로 다시 risk on, 위험 신호로 전환했다. 이런 것들이 단기간에 확 오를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제가 이 지원금 드린다 얘기를 좀 초반에 드렸고, 여러분들 4816-2139 위에 번호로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이 지원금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 지원금을 받아서 어떻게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시바이누 가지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상황들을 지금부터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제가 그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숫자 1번 딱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고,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수익이 잘 안 난다. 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무조건적으로 1번 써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좀 자세하게 제가 분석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왜냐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차트를 보신 분들은 딱 아실 거예요. 이런 자리만 잘 찾아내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이 빡 하고 나올 수 있는 자리, 이 직전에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 놓으시면 되는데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500만원 지원금 받아 가셨을 텐데 이거 lockup 해지 하나만 이용하면 됩니다. 시장에 묶여있는 풀리지 않은 물량을 lockup된 물량이라고 하고요. 이게 여러분들 가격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시장에 없던 물량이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이때 공급이 많아지고, 공급이 많아진다 하게 된다면 세력들, 고래들이 다 도망가는 상황인데 개인들만 좋다고 들어옵니다. 왜 그럴까를 보니까 직전에 엄청난 상승이 나오더라. 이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아무도 몰라요. 자, 그래서 1주, 2주 전에 이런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lockup 해제 딱 되기 직전에 올라오고 이걸 개인들에게 떠넘기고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게 세력들의 패턴인데 잘 보세요. 여기랑 여기서 됐었고 미친 듯이 하락이 나옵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탈출도 못합니다. 자, 그런데 일주일 전에 팔았다면 다 수익. 우리는 이렇게 매집을 하고 매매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스케줄이 다시 나왔어요. 왔다리 갔다리 뭐 마이너스 4 빠지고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는 바로 직전의 자리에 여러분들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요. 한 번에 올라가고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 딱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날짜 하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자료집 드리려고 하고, 여러분들 lockup 일정 공개해 드리니까 걱정할 거 없습니다. 일주 전에 팔면 되고 답안지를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500만 원이라는 지원금을 드리는 겁니다. 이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도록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신 분들, 지원금 보내드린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매도만 잘해 주시고 여러분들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원금 드리는 내용 좀 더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1번을 딱 써서 4826-2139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2025년, 2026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나갈 테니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2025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2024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1000%에서 2000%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5만 퍼센트, 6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딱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다. 자, 10,000원 투자했을 때 4,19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 투자했을 때 4억 1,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41,800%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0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